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요입니다. 밤새도록 비가 쏟아지고 지금도 비가 또 계속 오고 있습니다. 날씨는 뿌옇고 저렇게 차들이 쌩쌩거리고 달리고 있어요. 어, 지금 시간이 굉장히 이른 아침이네요. 어제 저녁 때 여섯 시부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쏟아지고 있네요. 오늘도 일요일인데 어, 도로는 한산하네요. 지금 일곱 시거든요. 아침 네 시에 잠이 깨면은 잠이 안 와요. 그래서 유튜브 인터넷 보고 놀다가 지금 빗소리가 하도 어, 잔잔하게 들려서 지금 영상에 찍고 있습니다. 세탁실에서 어, 문 열고 이렇게 찍고 있어요. 모두들 안전운전 하세요. 아유, 비 오는데 미끄러워요. 아유, 우리 숲속 길목은 이렇게 요즘에 비들을 맞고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은행나무들이 아주 초록초록하고 완전히 숲길입니다. 숲길. 비가 계속 온다고 하니 저는 어제 다육이 내놓고 계속 비 맞추고 있거든요. 조금 이따 올라가서 들여놔야 되겠어요. 너무 많이 맞았어요. 밤새도록. 걔네들도 또 흠뻑 맞아야 좀 팔팔하게 살아날 것 같아서 비 좀 맞췄어요. 엄청 들어가네요. 뿌해가지고 그냥. 모두들 비 피해 없으시기 바라고요. 어, 우리 다육맘님들, 다육이들 잘 관리하세요. 단돌이 잘하시고들. 알으셨죠? 컴컴하네요. 컴컴해. 비가 오니까. 그죠? 비가 아주 그냥 축축하게 내리고. 음.
말, 말일날 좀 돼서 장마가 끝난다고 하니 그때까지는 비 많이 오게 생겼어요. 중부지방은 이렇게 또 비가 계속 올 것 같으네요. 빗소리가 아주 굉장하죠. 저쪽에도 뿌해가지고 비가 오니라고 저기 뿌연 게 비거든요. 빗줄기. 이쪽으로 가도 빗줄기. 저기는 산이 보이지가 않아요. 저기 먼 산, 북한산은 하나도 안 보이고, 어, 관악산 여기 가까운 데만 보이네요. 예전에 불났던 산만 보이네요. 음, 저 멀리 있는 산은 안 보여요. 지금 다 비가 완전히 가리고 비가 소나기가 쏟아지니까 안 보입니다. 이제 집 앞은 또 일요일이라서 차들이 다 빠지고 없어요. 아유, 잠을 못 자니까 요즘에 이렇게 불면증이 생겨가지고 초저녁에 잠깐 자고 깨면은 잠이 안 와요. 그리고 머리만 무겁고. 어, 아침에는 뭐 먹을까 생각을 했더니만은 찬밥이 조금 있으니까네 만둣국이나 끓여서 말아 먹으면 되겠네요. 입맛도 없고. 여러분 빗소리 좀 들어보세요. 굉장히 좋지 않은가요? 개천에는 저렇게 물이 흐르고 있고, 오늘은 비가 오니까 새들이 다 숨었나 봐요. 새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요. 엄청 새소리가 들리더니 지금 안 들려요. 어디로 다 숨어버렸어. 그래야지. 숨어야지 너희들도. 여러분, 오늘 아침도 이렇게 해서 한 컷도 찍어 보았습니다. 아침에는 항상 어, 날짜와 요일과 또 날씨, 이거를 제가 항상 일기예보에 올리잖아요. <laughs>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는 거 보세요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미끄러울 텐데 좀 천천히 가지. 그쵸? 그게 맞는 거죠? 맞지요? 맞습니다. 비야 너는 왜 날 울려놓고 왜 달랠 줄을 모르나. 으슬비야 으슬비야 쉬었다가 가는 길에 행여나 님 만나거든 이렇게 못 잊어 울고 있다고 소식이나 전해주려마. 비야 너는 왜 나를 울려놓고 달랠 줄을 모르나. 이슬비야 소낙비야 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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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야. 비, 비 나오는 노래도 많아. 안녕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